리나랑 만났습니다.
예.
나 아무것도 안 먹었어 지금.
아무것도 안 먹었다고?
어.
아, 잘했다.
<laughs> 잘했다?
<laughs> 우리 장어덮밥 먹자. 아, 이쪽, 이쪽, 이쪽.
장어덮밥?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예. 나도 여기 처음 와봤다.
그래?
응.
직원분들이 한국어 할 줄 아는 사람이 되게 많더라?
어. 일본 사람인데?
어, 그래서 그냥 한국어로 다 따라왔어.
원래 근데 후쿠오카가 한국 사람 많잖아.
어, 그래서 그런가 봐.
한국어 하는 사람은 너무 많은 것 같아.
어.
이거를 타고, 네.
버스? 어, 버스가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타야 돼? 표 같은 거 있어?
그냥, 그냥 타야 돼.
아, 그냥? 자, 여기 어딘지 설명 좀 해주세요.
우리는 급하게 후쿠오카에 왔습니다.
어. 어.
우리는 왜 후쿠오카에 왔을까요?
왜 왔냐면은 사실 유월이 리나의 생일이었죠?
응. 왜 왔냐? 응. 맞아요. 유월에 생일이었습니다.
생일 당일에는 그 시험이었나?
응.
학교였나?
아, 맞아, 맞아.
어.
학교 있어서.
어. 만나는 날을 다른 날로 했죠?
그래서
여기, 여기가 어디야? 그럼 지하상가? 뭐 그런 거라고 하면 돼?
맞아. 지하상가인데,
어, 지하상가? 뭔가 되게 고풍스러운 그런 분위기가 나고 있습니다. 여기 쇼핑하기 좋다고 했거든?
어, 엄청 크다.
어.
응.
흠.
응. 여기 위에, 아니다.
어. <laughs> 뭐야?
왜냐, 애니메이터가.
미나가 일단 쇼핑을 먼저 하고 싶다고 합니다. 무슨 쇼핑이죠?
쇼핑.
뭘 보고 싶은지 말해.
에?
<laughs> 빨리 말하라고.
모르겠어.
아, 조조 보러 가잖아, 조조.
아, 막.
오타쿠다, 오타쿠. <laughs>
일본까지 왔는데 오타쿠 활동に付き合わされる오빠. そこだ。うん。
음. 원하는 걸 찾은 리나입니다.
아, 근데 오빠, 오빠한테 뭐 사주려고 여기 왔는데 말이지.
어. 어. 아니, 리나 사고 싶은 거 사.
아니, 아니. 먼저 오빠, 오빠한테 뭔가 사주.
어? それは全部買うの?
<laughs> 왜? 이것도 사고 싶은데.
<laughs> 아니, 뭐 사도 되는데.
やっぱ後で買うわ。荷物多いもん。
아니, 지금 짐 별로 없잖아.
아니? やっぱり、ちょっと恥ずかしくなる。せっかく오빠が来たのに、ここにいるのはちょっと。
왜? 응. 왜? 본 거였어?
오빠なんか買ってあげたい。
왜?
え、この 服買ってあげようか。
아, 후크? <laughs>
え、かわいいじゃん。じゃあこれこれこれ。これ。
저기 보이는 높은 곳이 힐튼 호텔입니다.
あ、빨리 가자。ここに泊まってホカンスをするんだよ。
그래.
なんかここすごい大きいね。え、너무 크다. 이거 봐. 크다.
와우.
와,ほら。
좋은 느낌이 나네.
はい。はい、チェックインで。
야사시하네.
너무 조용해.
높이 올라와서 귀가 먹먹해졌어.
아, 그래?
어.
こっちだ。
우리가 예약한 곳이 스위트룸입니다. 로맨틱 플랜이라는 걸로 예약했거든요.
와, 너무 めっちゃ広いね。 들어갑니다.
네.
우와. 우와, 대박.
음.
우와.
이야, 여기 침실이야?
어. 이야, 이거 봐봐.
와.
우와, 너무 이뻐.
이야.
너무너무 이쁜데. 아니, 너무 넓은 거 아니야, 이거?
이게 이렇게 그러게 넓은 침대도 있고,
침대. すごい。めっちゃすごい。
여기는
야, 잠깐만, 이거 봐봐. でかっ。 어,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뭐, 뭐.
이야,
아, 여기도 바다를 보이겠다.
해도 되겠지?
어.
なんかやばい気がする。 아, 자동?
어?
오!
아, 자동으로 이렇게 된다. 오픈.
お、同時に押したらよかったね。
그러네. 다시 할래?
あ、もう一回やろう。もう一回、もう一回、もう一回。同時に押すんだよ。
알았어. 자.
じゃあ、せーの。おー、え、すごい。こっち見て。
이야, 바다다.
めっちゃ綺麗だよ。すごっ。
이야.
いやー、진짜 이쁘다. すごすぎて言葉が出ないです。
<laughs> 오, 여기는 그냥 이렇게 티비 보는 데인가 보다.
いやー、すごすぎるね。
여긴 view가 어때? 여기 있으면 뭐 어디 경치를 보러 안 가도 되겠다. 그냥 여기서 다 보이는데?
<laughs> 다 보이잖아.
어.
イエーイ。
여기가 진짜 하이라이트다. 아, 여기 밤에 보면 어떨까?
아, 그거 진짜 기대된다.
음.
もうここから出たくなくなってきちゃった。
<laughs> 아니, 그래도 이거저거 해야지.
ここにいようかな。<laughs> 뭘 해야 돼? 자, 우리 좀 쇼핑하러 갑니다.
어? 네. 이 옆에 아주 큰 쇼핑몰이 있다고 했죠?
쇼핑몰. 응.
뭐 살 건가요?
下着。
<laughs> 옷을 사러 갑니다, 옷을. 어. <laughs>
<laughs> 誰でも下着は買うでしょ。
어, 저, 그러네. 야, 이거 날씨도 좋아서
あんま暑くないわ。見て、リナもこんな感じでウェディングしたい、おっぱ。
웨딩 스타이노.
기대된다.
<laughs> 기대된다.
오빠가どんなプロポーズをするのか。
아, 아, 그, 그래?
응、 期待してるね。
아니, 근데 프로포즈를 요새는 여자가 한다는 그런 것도 있잖아?
아, 그걸 원해?
<laughs> 아니?
그걸 원한다면 뭐 내가 해도 되지.
<laughs> 아니.
솔직히 리나가した方が多分かっこいい。てか、リナの方が多分ね、プロポーズとか上手だと思う。
허?
나 그런 기획 같은 거 하는 거 잘하니까.
나도 잘하거든, 하면은.
음.
뭘 흠이야.
어떨까?
<laughs>
え、でも、思ったよりめっちゃ近いね。
그러게. 한 오 분 걸었나?
うん。
음, 되게 초록초록해서 좋다.
ちょろっちょ。
어.
이게 뭐야?
미도리 미도리.
確かに、花京院みたい。ライエロファントグリーン。このカットで。
야, 여기 이렇게 길이 깨끗한 게 일본에 왔다는 느낌이야.
배고파. そういえば何も食べてないね。
뭔가 시간이 좀 꼬여버려서 저녁에 레스토랑 갈 때까지 좀 대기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시간이 없었다. 그 레스토랑이 좀 너무 좀 맛있는 거라서 참아봤어. 유니클로 갈래 먼저?
그래? 유니클로가 바로 딱 보입니다.
さ、赤とか着ないから、こういうのは
이거?
あ、でもこれはちょっと変だわ。こっちがいい、やっぱりリナ。一回着てみて。いい？
알았어.
내가 사줄게.
아니, 내가, 내가 사는데 나 먼저 입어봐도 돼? 리나는?
うん。いや、リナはね、え、待って、これかわいい。
<laughs> 좀 잠옷 같은데? 뭐 이쁘긴 한데.
寝るときに着たい。
<laughs> 그래. 옷을 세 개 사기로 했습니다.
リナが買ってあげる。
고맙습니다.
日本に来たらリナが買ってあげないとね。
뭔가 미안하네.
일본 와줬잖아.
그 다음에는 리나 옷 사러 갑니다.
リナの服は買わなくていいかも。なんかめんどくさくなってきちゃった、行くのが。
<laughs>
リナすごいめんどくさがり屋さんでさ、気分がすぐ変わるの。あー、めんどくさい。もういいや。
너 아까 무슨 쇼핑 한 시간 하겠다며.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疲れちゃった。普通ショッピングってさ、女、男の方が疲れるのに。
어.
リナはもう疲れちゃった。
한 시간 할 각오하고 왔는데.
ガチャガチャ見たい、おっぱ。ガチャガチャしたい。あ、ジョジョ제발。
없어?
うん、ないね。
또 조조 찾아 또?
ないんだけど、ジョジョ。どこにあんの？全部ポケモンなんだけど。
<laughs> 이거 이거 포켓몬 카드 엄청 비싼 거 있는 거 알아?
알아.
무슨 뭐, 뭐 수천만 원짜리도 있다? 진짜로.
嘘じゃないの？
진짜야.
근데 그거 갑자기 다시 그 카드가 나오면은 이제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지.
아, 근데 레어한 카드는 다시 안 나오지.
えー、ここ映画館もあるよ。
아.
えー、岸辺露伴は今やってるんだよね、岸辺露伴。
아이, 갑자기. 에?
その映画。
그래?
うん。
쟤를 어떡하면 좋니? <laughs> 졸려요?
아니요?
졸리잖아. 먹을 것도 있습니다. 좋다, 여기.
아, 여기 사춘에 게임센터.
그래? 게임센터도 가볼래?
어. ここ何か知ってる？
모르겠어.
日本の電気屋だよ。
아, 그치.
でも時間ないから行けません。
아, <laughs> 못 봐? 구경도 못해?
あ、
어, 뭐야.
リナもやりたい、あれ。
<laughs>
リナ、小学生の時さ、こういうところでずっと遊んでた。
어. <laughs>
弟と。で、それで弟と喧嘩した。
왜?
私、俺がやるってずっと喧嘩してた。え、マリオカートオパと戦いたかったな。さあ、入った？
그래? 아, 나 여기 보고 싶은데.
オパこういうとこめっちゃ好きそ う。
어, 시간 없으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じゃあ後で行く？いやー、걔 잘 봤는데?
어, 어, 이거 재밌는 거 많았어. 에?
よんさいするの忘れた。
배고파.
もうご飯だよ。 이렇게 참았으니까 맛있을 거야. 자, 部屋に戻って 옷 갈아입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어. 음. 그래요?
호텔 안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밥을 먹겠습니다.
그렇죠.
오빠 大丈夫かな?
왜?
오빠 そういうところめっちゃ어색하잖아. 気まずいするじゃん。
그렇긴 한데.
人が前で焼いて、多分話もめっちゃするよ。
아, 그래?
응.
꼭 그런 자리로 가야 돼?
응. 아니 뭐 원래 데판야키라는 게 그런 거 같아.
<laughs> 아, 그래? 아.
이제 어른들이라는 게 그럴 때 얘- <laughs>
<laughs> 어른들이라는 게. 아, 이 녀석 진짜. 뭔가 건방지네, 이 녀석.
내가 알면 어른들이 얘기를 하잖아?
어.
그러니까 약간 정치 얘기나
기운 없어.
힘내라 힘내라 보고 한다요?
배고파.
남바르죠?
야, 여기 경치도 좋고 미술관 룩 입고 왔습니다. 근데 이거 먼저 먹는 거야?
응.
그래? 샴페인을 먼저? 알겠습니다. 음.
음. かっこつけてる気分。 이거를 알려줄게. 이걸 이렇게 싹 이렇게 여기다 하는 거예요.
어.
ちなみにこれを向きもあるから、これをこっちにしないといけない。なぜなら手が汚れたらこうやってここの中で拭いてってやるんだよ。わかった？
그렇구만.
知らなかったでしょ。
なるほど。
リナがもっと知ってるの。
이거 재밌어.
후쿠오카에 있는 닭이래 이거.
아,
그리고 이게 감자고 이게 오렌지. 이거 소스 찍어 먹어야 된다. 맛있어? 야, 소스 찍어 먹어야지. 야, 너무 맛있다.
いただきます。
아, お願いします。
竹の実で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本日の麺の食材のご説明ですね。
이건 뭘까?
마늘.
마늘이야?
응.
아.
음, 美味しいね。 오늘은 술 먹어도 되는 날인가요?
뭐, 어쩔 수 없죠.
이거 무제한이라서. 감자 스프를.
감자 스프입니다.
トルティーヤです。中にボロネーゼとチーズ、あとはサラダ。
음, 맛있어. 됐어?
너무 맛있다.
네?
結構冷えてる状態なので、戻すっていう。
아, 음. 理解したの？ <laughs> 음, 맛있겠다.
うん。美味しい。うん。
こちら鉄板でのお料理が以上になります。最後にデザートをご用意しておりますので、ごゆっくりお楽しみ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연인들이 와서 여기서 밥을 먹는다고 한다면
うん。え、それはめっちゃいいと思う。ここでご飯食べ、あ、じゃあここでご飯食べて告白はおかしいか。ホテルだから。
고백?
あの、記念日記 念日に来て、ご飯食べて、해변で산책して、したらめっちゃ完璧。
그치, 기념일 같은 데 오면 좋은 것 같아. 음. <laughs> 그러네.
うん、めっちゃいい。
아, 그럼 여기서 밥을 먹고 해변에 나가서?
あ、プロポーズ。だってホテルに来てる時点でもう付き 合ってるじゃん。
아, 그러네.
どんなプロポーズをしてくれるのかな。
왜 자꾸 압박해?
ま、リナがオッパにプロポーズする方が絶対になんかいいプロポーズになると思うけどね。リナ自信があるよ。逆プロポーズしてあげようか。
<laughs> 내가 할게.
뭘 내가 할게요.
이야, 이야, 어른스러운데.
어른스러워? 오빠가飲めないもんね。 오빠より大人だよ。
<laughs> 진짜.
한국 사람들은 근데 술 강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무제한이라고 하면은 엄청 많이 먹지 않을까?
그렇네. 아, 만족스러웠다.
그래?
어.
よかったね。今日조금 더 쉬고 싶으니까 에그제큐티브 라운지行ってみようか。
음, 그래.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음, 훌륭한 레스토랑이었다. 와, 노을이다, 노을. 여기는 그냥 이렇게 야경 보는 데인가 봐, 이렇게.
너무 예쁘다.
여기 라운지가 이쁘다고 해서 구경 왔습니다. 여기야?
오. 여기서 飲み物も全部飲めるし、그 스위트룸에泊まった人だけ。
어, 그래? 아, 그 상품이래?
うん。
아, 뭐 마실래?
어.
아, 여기 경치 너무 이쁜데? 이야, 이쁘구만.
この服なんか社長みたいじゃない？
그러네. 사업하는 여자 같아.
사업 안 해. <laughs>
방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야, 이게 밤이 되니 <laughs> 뭘 얘야.
ちょっと취해서テンションが上がったりなっちゃう。
아, 취했어?
うん。
얼마나 취했습니까?
ダンスしたい。
흠.
ダンスしたい、オパ。
야경, 야경을 좀 <laughs> 아니.
ここで。え、だんだん暗くなってきてもっと綺麗になった気がする。
음,
うん。
그러네.
これ저쪽에서 보, 보고 싶다. じゃあまたこれやっていい？めっちゃ綺麗。どう？めっちゃ綺麗だよ。
너무 이쁘다.
아, 진짜 이거는 프로포즈 ここでしてほしいわ。
여기서?
うん。ここでさ、その花とかをそこに置いて、결혼해주세요.
어. 어.
그런 거 해줘. 언젠가.
흠.
분명?
아니, 뭐, 괜찮네, 그런 것도.
ロマンティックでしょ？ロマンティックステイだから。
<laughs> 로맨틱 스테이 플랜.
이야, 진짜 너무 이쁘다.
짠. 산책하는 룩입니다. 보여주세요.
머리 이쁘지 않아?
이쁘네.
예.
<laughs> 자, 우리 이제 어디 가는지 설명 좀.
일단 여기서 일 층에 가고 제가 후쿠오카 해변 안내하는 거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laughs> 음.
가이드네요. 후쿠오카 해변도 구경하고 그리고 후쿠오카 타워도 가볼 겁니다. 음, 아, 뭔가 공기가 되게 깨끗해.
そうだね、なんか海の匂いもするし、ちょっとだけ。
음, 음. 밤 산책하는 패션입니다. 밤의 일본, 밤의 후쿠오카 어떤 느낌입니까?
なんかちょっとロマンがある感じ。
어, 그래?
うん。ちょっと夜にデートするのって結構良くない？
어, 어, 그러네.
なんか人があんまりいなくてさ、ロマンチックじゃん。
되게 조용하고 좋다 진짜.
うん。あー、ちょっ と海の匂いする。
아, 이런 자판기 감성. 이 자판기 감성이 일본이지. 잘 어울리네, 자판기랑.
자판기랑 잘 어울리네ってなんか変じゃない？
<laughs> 좋습니다.
いや
오, 바닷소리 들린다.
ー。うん。えー、めっちゃいい、なんか海の匂いがする。
자,
楽しいね。
바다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좀 가까이 가볼까?
いい匂いがする。いやー、이거 로망 있다 진짜. 늦어.
<laughs> 저...
늦어. 발음 어려운 늦어. え、あれ綺麗じゃん、福岡タワー。
아, 저게 후쿠오카 타워야?
なんか光がだけてなんか綺麗になってない？
와, 야, 이거 밤인데 뭔가 하늘이 잘 보인다, 다?
なんでだろう。
이게, 어, 공기가 깨끗해서 그런가?
공기가 예뻐서。え、星見える。
신기하네. 별 있어?
星見えるよ。
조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카메라로.
え、なんかさ、暗、暗いから急にここにさ、なんかいても見えなくてちょっと怖くない？
어, 어.
カニとかいるかも。
왜 그래?
嘘。
아씨.
<laughs> すぐ騙されるよね、オパって。面白い。
참나. 와, 후쿠오카는 바다도 조용하다. 파도가 잔잔해.
え、でもさ、水のさ、下が見えるよ。めっちゃ綺麗だよ。
이야, 조심해라. 안 보이니까.
아니, 보인다고.
보여?
楽しいね。
야, 어, 여기 되게 너무 조용하고 내 타입이야. 여기 딱 진짜 데이트하러 와서 말이야. 여기 이렇게 탁 앉아서 말이야. 어?
앉아서 뭐?
앉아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지.
앉아서 아이스크림食べなが ら、綺麗だね。
어, 그치, 그치. 어. <laughs>
君の方が綺麗だよ。
아주 좋습니다.
<laughs> ウ ケ るわ。
아, 그런 멘트 좋아.
이쁘다.
어디서 배운 거야, 그런 거?
네가 더 이쁜데. 이런 식으로. 오빠는 그런 거 한 번도 안 해줬어.
해주잖아.
응.
<laughs> 뭘 흥이야.
早く行こう。
그래. 기미가 뭐 또 하이하이요?
<laughs> こいつ。ふざけてるな。完全に。ここランニングしても良さそうだね。
그러게. 로맨틱 러닝 어때?
<laughs> 全部ロマンチックって言うじゃん。
<laughs>
어, 낚시하고 계시네.
아, 그래? <laughs> 여기서? 위험하지 않나?
여기 뭐 있나?
그러게, 물고기 있나, 여기?
아,けどあるそうな感じはするわ、確かに。
바다 근처니까, 확실히. 로맨틱 낚시.
<laughs> 그렇게 함부로 다 로맨틱이라고 하면은 다 로맨틱하지 않게 들린다.
그러네. 조심해야겠다.
야, ここ魚いそうだわ、確かに。この流れがちょっとさ、あるじゃん。
음. <laughs> 로맨틱 사카나.
<laughs> 아, 나 진짜 모른다.
<laughs>
うー。あ、ランニングしてる。
오. 그거 봐. 로맨틱 런닝 하잖아.
はあ、 ほら、あんな感じでお酒飲んでもいいしね。
어, 맞아. 어. 싹 저렇게.
いいね。
술도 마시는 거지. 어, 여기 좋다. 아, 불이 좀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게, 왜 이렇게 불이 없을까?
아깝다, 되게. 근데 여기 이 어둠 속에서 커플들이 되게 많다.
어, めっち ゃいる、めっちゃいる。
이거 보여? 어.
めっちゃいるって。
<laughs> 숨어 있었어, 다.
言い方が。すごい。
어둠 속에서 뭘 하고 있었어?
別に巣も있는 건 아니네.
뭐 하고 있었어? 뭔가 다들 조용하게 있는 게 웃겨. <laughs> 다 조용해.
뭐, 뭐가 웃겨. 조용히 즐기, 즐기고 있는 거지.
뭔가, 뭔가 웃겨.
짠.
이거 몇 층일까?
와. そうだね。このタワーの上登ってみる？ここ韓国人しかいないんだけど、さっきからずっと。
그러네.
<laughs> ここ韓国やん。 <laughs> みんな韓国来たよ。
길 잃어버리면 그냥 한국어로 물어봐도 되겠다. 후쿠오카 타워. 와,
何これ。
이게 뭐야? 후쿠오카 여행.
福岡よ、はい。
<laughs>
え、かわいいね、これ。またこれも、わかんない。
뭔데 이게? 가차?
あー、なんか福岡のグッ ズ。
아, 기... 좋네.
眠いね。
<laughs>
おー、なんかかわいい。楽しいね。
음, 재밌었다 아주.
そうだね。
밤 산책하기 좋은 도시 후쿠오카.
그러게? 夜に散策したらめっちゃいいね。
어, 피라미드다.
え、ティラミス？
피라미드.
あ、そうだね。ジョジョ、俺は人間をやめるぞ。こんな、え、わかんない。
<laughs>
이런 거였나?キラクイーンね、これ。え、待って、人来たからちょっと、人来終わったらやるわ。
아, 아깝다. <laughs>
<laughs> あー、楽しかった。
아, 여기 되게 잘 해놨다 진짜.
静かなのも感想があっていいね。
하,
あー、疲れた。
수고했다.
わー、すごい。こんなところあったね。わー。いやー、여기 진짜 커서 너무 이쁘다. ね、やっぱりな、こういうのがいい。いい？
거의 뭐 괜찮긴 한데.
似合いそうじゃない？
<laughs> 그러네. 어울리겠네.
여기 또 분위기 좋네.
음,
위에서 찍으니까 더 이쁘, 이뻐 보이네.
그러네.
<laughs> 잘 봐요? ちょっと恥ずかしい。後ろに人いた。
재밌게 놀았나요? 음.
リナは大丈夫けど、オッパちょっと疲れたでしょ。ありがとう。日本まで来て大変だったね。
아니 근데 <laughs> 후쿠오카까지 오는 게 더 멀었잖아, 도쿄에서.
おかしいよね。
<laughs>
そこ気をつけてね。足が。で、여기 조명 너무 이쁘게 보이지?
이쁘긴 해.
ここでカップル写真撮ったらいいっすわ、こうやって。
그러네.
一緒に撮る？あー、疲れた。オッパベッドです。
자, 여기서도 볼 수 있고
休んで。
そ うそうそう。
여기서도 볼 수 있다. 누워서 볼 수 있고 앉아서 볼 수 있다.
누워서 보자.
사? 앉아서 보는 게 어때? 자세가 나빠지잖아. <laughs> 그래, 그러고 봐라, 그래.
リモコンは？
<laughs>
<laughs> ありがとう。
여기 있다, 이 녀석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푹 잡시다.
응,眠い。
내일은 조식도 먹어야 되니까.
幸せだね。幸せなことだ。
야경입니다.
それ、それ感じじゃない？
뭐?
Stay with me 感じ。
아, 그러네.
Stay with me. そういう感じする。
<laughs> 어. 하루가 끝났습니다.
福岡어땠어요?
너무 좋았다.
자, 우리는 めっちゃ疲れたので、もう今すぐに寝ます。
네. 네. 아이.
기절 기절。
진짜 십 초 만에 기절할 것 같아.
うん、오빠多分ごびょうぐらい。あ、あ、リナ。
<laughs>
リナ、おやすみ。こんな感じで。
뭐 말할 거 있습니까?
말할까?
어.
어, 후쿠오카까지 와줘서 고마워요.
아, 나한테 하는 거야?
今日めっちゃ楽しかった。
네.
ありがとう、오빠。
그래.
じゃあ明日も재밌게 놀자。
음. 그럽시다. 안녕.
あ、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バターやジャム、メープルシロップ等もご用意しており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조식입니다. 오므라이스, 빵, 계란 프라이.
めっちゃ多いよ。
맛있겠구만. 진수성찬이다, 아침부터. 이게 몇 시까지 된다고?
よし。
조식 열 시까지면은 뭐,
だってここのね、ホテルってね、にじまでいてもいいんだって。
어.
ロマンチックステイにしたら。
그치? 두 시까지 체크아웃도 되고, 조식도 열 시까지 갖다 줍니다. 이야, 잘 어울리는데, 공주님인데, 맛있게 먹읍시다.
그래? 今日の服とちょっと似合う。ねえ。朝からこんなにすごいものを食べてもいいの？夢の朝ごはんって感じじゃない？ちょっと一回は憧れる朝ごはんって感じじゃない？もしなんか昨日の夜に喧嘩しててもこれが来たらもう治るそう。 <laughs>
로맨틱 스테이 플랜. 이야, 왜 그래? <laughs> 난다.
장난치고 싶어 지금. 아, 배부르다 그치?
음, 잘 먹었습니다.
眠い。
체크아웃 하러 갑니다. 오늘은 무슨 패션인가요?
旅行コーデ。
<laughs> 그러네. 모자 패션.
でもこれしたらちょっとオタク感じれるじゃない？
어, 오타쿠면 뭐 어때?
まあオタクだしね実際。
음.
うん。チェックアウト하겠습니다。え、やっぱここはさ、昨日ご飯食べたところね、福岡で一番高いレストランだって。
어. 아, 그래?
この、その高さが。
신기하네. 신기하구만.
じゃあリナチェックアウトしてくるからここで待っててよ。
알았어.
うん。
잘 하고 와라. 음.
호캉스 어땠어?
ホカンスとしては今まで来たところで一番良かったかも。
어. 아, 그래?
だってさ、リナたち本当はもっと長くいてもよかったんだけど、にじまでだから次の予定があって早く行かなきゃいけないんだけど、普通ホカンスってさ、あ、もっと寝たいなって感じなのに、なんかじゅういちじぐらいでチェックアウトしないといけないじゃん。
음. 어. 체크아웃 두 시라는 게 좋은 혜택이긴 해.
うん。あ、でも全 部の部屋ではないよね。そんなプランプランの中に入っているんで。
어, 로맨스 스테이 플랜.
そのプランめっちゃいいじゃない？にじまで。
후쿠오카에서 혹시 로맨틱한 데이트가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추천합니다.
そうだね。완벽했습니다。
음, 자, 그럼 여기까지 하고 우리는 다음 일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